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타입의 학생을 놓고서 어느 상황이 더 나을까에 대한 어떤 비교, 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시나리오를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냐면, 자, 지피에이가 괜찮은데 SAT가 낮은 학생도 있을 거고, SAT는 이미 에이스를 해서 잘했는데 학교 지피에이가 별로인 사람도 있어. 어떤 후보자가 이십 위권 안짝의 미국 대학교를 지원할 때 더 나아 보이는지, 예전에는 달랐는데 holistic review가 시작이 되면서 요즘에는 조금 추세가 변환이 돼서 다른 느낌으로 이해가 될 수 있거든. 그런 얘기를 오늘 해보고자 합니다. 시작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위에다가 한번 써볼까? 둘이 똑같은 학교를 다니고 있고요. 똑같은 성별이고 어, 똑같은 수강을 했다 치자, 모든 과목을. 근데 얘는 어, 지피에이가 사 점 영이고 얘는 삼 점 영이고 SAT는 천삼백오십이고 여기는 천오백사십이라고 치자. 자, 누가 더 나은 후보자냐를 여기서부터 비교를 하는 거예요. 요거는 자막을 위에다 띄워놓고 한번 해볼까, 비교를. 자, 그러면 어떤 면에서 해석을 할 수 있을지는 답은 맨 마지막에 제가 얘기를 드려도 어떤 면에서 이 학생들의 해석을 할 수 있는지부터 시작을 해봅시다. 자, SAT는 토요일 날 아침에 한 번 잘한 시험일 가능성이 높아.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사 년 동안에, 뭐 사 년은 다 안 들어간다 치자 그래. 삼 년 반에 구 학년, 십 학년, 십일 학년, 십이 학년 초반까지 삼 년 반치의 기록이 담겨져 있는 이 학교 트랜스크립트와 지피에이는 삼 년 반의 시간이에요. 이건 며칠이야 도대체? 뭐 삼, 삼백육십오 곱하기 삼 점 오 하면은 삼, 점 천이백. SAT는 하루야. 하루도 아니야. 네 시간 반이야. 그러니까 자, 그리고 외국에서 시험을 본 학생들 같은 경우는 뭐 이미 좀 지나간 거지만 옛날에는 치팅도 있고 뭐, 뭐 점수 그 문제 유출도 있고 막 이렇기 때문에 이, 이 신뢰도가 조금 더 내려와 있는 상태일 수도 있어. 근데 학교에서는 B 마이너스를 받던 애가 갑자기 에스에이티장에서 천오백사십을 했어. 의심스럽지 않아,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더 believe 하지 않을 자료가 돼버리는 거야, 괜히. 괜히 난 진짜 개고생해서 열심히 해가지고 시험을 잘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그렇게 빛이 나지 않을 수 있다. 그 손실이 좀 있을 수 있다는 거야. 왜? 지피에이가 그렇게 생활을 해왔던 사람이라고 간주를 당할 거니까 내가. 자, 근데 반대로 학교 공부는 잘했어, 얘는 all A야. 그런데 SAT를 하루 못 봤으면은 뭐, 뭐지 이상한데 뭔가 더 사정이 있겠지 하면서 계속 훑어볼 가능성이 있어. 그리고 지피에이가 높으면 추천서도 살 가능성도 있고, 이렇게 해서 흘러갈 수가 있다는 거지. 또 다른 면에서 한번 볼까요? 자, 지피에이의 성적 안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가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 삼 년 반이라는 긴 시간도 들어가. 그리고 거기에 성실성, 그 다음에 시간, 데드라인 안에 과제물을 따박따박 내고 선생님들과의 그 어떤 다른 선생님이 계속 바뀌었을 거 아니야, 학년마다. 근데 그 모든 선생님들에 대한 어떤 그 relationship까지도 포함, 과제물에 대한 이해 능력, 그 다음에 성취도, 제일 중요한 거는 꾸준함, 이런 스테디하게 perform을 해줄 수 있는 학생이다 라는 증거 자료가 되는 면이고, SAT는 솔직히 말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cheating 문제부터도 시작이 되는 거지만 토요일 아침 하루에 lucky하게끔 어떻게 됐을 수도 있다라는 의도로 해석을 해버리면 그냥 꽝이 돼버린다는 거지. 그래서 이게 만약에 지피에이도 높은데 에스에이티도 높으면은 어 얘는 원래 다 잘하는구만 이러고 또 믿어요. 근데 내가 지피에이가 흔들린 상황에서 에스에이티가 높으면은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는 지피에이는 최대한 올려줘야 된다가 일단 일 순위가 된다는 거죠. 자, 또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에스에이티는 지금 봄이니까 봄의 기준으로 망했다 치자. 그러면 여름 방학에 해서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있어, 이 Standardized Test는. 그런데 지피에이는 여름 방학에 해서 저번에 망한 지피에이를 다시 올리는 메이크업 시험을 여름 방학 때 주는 선생님이 어디 있니? 없잖아. 그러니까는 it's one time deal. 지피에이는 그때 그 주마다 그때 그 달마다의 학생의 성실성을 나타내는 기록 장부기 때문에 더 가치가 있는 거지. 근데 에스에이티는 super score를 하던 score choice를 해서 하나만 보냈던 오월 달에 망한 시험을 팔월이나 시월 달에 커버를 해가지고 또 업데이트해서 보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돼? 앞에 거가 확 무너지고 뒤에 것만 탁 제출할 수 있잖아. 자, 그러면 에스에이티가 높게 뒤에 향상을 했다고 칠 때는 여름방학에 우리 유학생들은 공부를 해서 가을에 점프시킨 것만 활용이 가능해. 지피에이는 그게 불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You see my point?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자, 이제 감을 잡았죠, 여러분. 결론은 지피에이가 높고 에스에이티가 그래도 꽤 내려온 사람이 약간의 차로 더 유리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서류를 쓰는 저희 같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사람을 훨씬 꾸미기가 좋아. 그리고 천삼백오십이라고 했지만 천삼백오십에 머물지 않게 그냥 냅두지 않아. 우리 같은 사람들이 보면 그거를 항상 다시 기회를 살리고 그 다음 테스트, 그 다음 달 테스트에서 살리면 돼. 근데 지피에이가 이미 흔들린 상태에서 오면 내가 쓸 수 있는, 우리 같은 사람들이 붙어도 쓸 수 있는 기술이 한두 가지 정도에서 확 아이가 발전을 해주지 않으면은 몇 가지 요령이 없을 수 있다. 하지만 지피에이가 좋으면은 진짜 한 열 가지도 넘어요. 스토리로 만들 수 있는 게. 그러니까는 you know what to do. 자, 제가 오늘 이 비디오에서 언급하지 않은 것 중에 여러분들의 경험이나 어, 부모님들이 보실 때 또 다른 아이디어가 있으면 댓글에도 남겨주시면 모든 사람이 같이 공유를 해도 도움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또 제가 다른 시나리오들을 연구를 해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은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조금 공부해 주시고 부모님들도 학생들을 응원하는 거 화이팅 해주시고 좋아요, 공유, 댓글, 팔로우 언제나 환영입니다. 좋아요를 열심히 눌러준 당신에게 미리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